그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중소상공인분들 굉장히 어려워하는 현장의 목소리 듣고 계시죠?
네.
그 지난번 국감 때 제가 여러 가지 그 좀 국무조정실에서 그 종합적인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요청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상인들이 최근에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해서 어려움을 호소하지만 직접 만나보면은 어, 최저임금 인상에는 동의한다, 찬성한다. 다만 정부가 그 가뜩이나 어려운 자영업자들의 현실이 개선된 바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자영업자들의 고통이 가중될 것에 대한 여러 대책 방안을 함께 제시하지 않은 것이 섭섭하고 아쉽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잘 듣고 계신 거죠?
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현실입니다. 임대료 인상과 그다음에 임대료 인상의 그 폭력적인 과정에서의 강제 집행의 문제, 그리고 또 그 이 상인들의 그 당연한 권리인 상권 현성, 이게 그 형성에 따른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것조차 뭐 예를 들면은 중개인과 그다음에 임대인이 개입해서 좀 가로채기 하는 현실들이 사실상 존재한다. 이런 문제 제기를 지난 국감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국무조정실에서 좀 전반적으로 강제집행의 문제, 임대료 인상의 문제, 그리고 기획부동산의 문제, 그리고 또 이게 그 최근에 벌어지는 현실을 들여다보면은 약간 어 이렇게 이 뭐라 그러죠? 그 틈새 그 투자라고 하나요? 뭐 그래서 빚 잔뜩 끼고 투자해서 임대료 높이고 그리고 다시 건물 가격을 높인 다음에 되파는 이런 형식의 그 투기까지도 사실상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종합적인 정책 대안이 마련되지 않으면은 굉장히 상인들의 현실을 개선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보니까 임대료 인상 문제는 좀 정부가 뒤늦게 그것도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자영업자분들의 어, 이런 여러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난 뒤에 이제 조금 대책이 마련이 됐고요. 어, 나머지는 사실 여전히 강제집행 문제도 저희가 지난 법원 행정처장 불러서 도대체 이렇게 폭력적인 강제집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어, 이런 집행 현장에 대한 관리감독, 집행관 스스로가 불법 집행을 하고 있는 현실을 왜 아무도 관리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저희가 요, 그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뭐 대책을 내놓긴 했으나 여전히 대책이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실제 많은 그 자영업자들의 그 이 삶의 어, 이 생계 문제와 그리고 생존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좀 대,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무조정실장님께서 이게 그때 국감 때 열심히 해보시겠다는데 이후에 진행된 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제가 그 다음에 금감원장님께 카드 수수료 관련해서 이게, 이게 다 자영업자들, 중소상공인들의 어려움에 대한 대책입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을 어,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으나 이런 대책이 같이 마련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임대료고 또 하나가 수수료 문제입니다. 카드 수수료 문제. 지금 먼저 질의를 드리기 전에 금감원이 최근에 인사이동으로 인해서 그 자료를 요청하면 간단한 자료도 한 달 넘게 자료가 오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내부에서 좀 점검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 좀 드리고요. 이 카드 수수료는 지난번에 제가 국감 때 에이티엠 수수료와 그 관련된 문제 제기했던 거랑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카드 수수료 영세사업자 보호하시겠다고 어 조금 대책을 마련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카드 수수료율이 낮아졌기 때문에 카드사들은 수익이 가, 가맹점 수수료와 관련해서는 뭐 조금 줄어드는 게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카드 가맹점 수수료 수입 현황을 들여다보면은 이천십이 년 이후에 계속 증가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늘어서 그럼 카드사들 이렇게 수익이 늘어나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자영업자들은 어려운데 카드 수수료를, 가맹점 수수료를 받고 있는 카드사들의 수익은 증가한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영세 사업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카드 수수료를 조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카드사들의 수익이 늘어나는가? 이걸 그 현장에서 들여다보니까요. 어, 뭐 처음에는 그 삼억 구간, 그 다음에 최근에 오억 구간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나면 풍선 효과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억 초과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에게 카드 수수료율을 높여서, 그래서 영세 사업자에게 낮아진 카드 수수료율의 그 사실은 이렇게 손실분을 다른 계층에게 또 전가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정부가 내놓고 있는 카드 수수료와 관련된 정책이 그냥 보호 구간을 만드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억 초과하는 매출이라고 해봐야 월 단위로 하면은 사천만 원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직원 한두 명 아르바이트 쓰고 나면은요, 부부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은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 그 이, 이 가맹본부와 관련해서 프랜차이즈 업계, 그 사 대 프랜차이즈 업계 평균 매출이 오억이 넘습니다. 오억이 넘어서 사실 보호 구간 대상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이들의 삶이 보호 대상은 아니지만 가맹본부에 주는 돈, 카드 수수료, 임대료 떼고 나면은 부부가 이십사 시간 풀로 뛰어도 집에 백오십만 원을 가져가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책을 수립해서는 안 된다. 카드 수수료가 대, 그런데 역으로 또 들여다보면은 대기업들, 대형 유통점들은 일 퍼센트대거든요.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가? 에이티엠 수수료에서도 부자들은 공짜고 가난한 사람들은 수수료를 부담하고 이런 역진적인 구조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 정부가 들여다보고 카드 수수료 부과 체계에 대해서 합리적인, 국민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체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좀.
예, 의원님 먼저 아까 상가 내몰림 관련 그 임대차 갈등 관련해서 질문 주신 것에 대해서 간단 간단히 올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지난해 시월 달 국정감사 시에 지금 말씀하신 거를 지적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정부가 그 이전에도 대책을 좀 마련해 왔지만 의원님 지적 이후에 그 상가 임대차법 시행령 개정 티에프를 관계부처 여섯 개가 모여서 티에프를 구성해서 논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일월 달에 에, 법 시행령을 개정하겠다는 <clears throat> 목표하에 환산 보증금을 좀 인상한다든가 또 보증금 임대료 인상률 상한을 인하한다든가 하는 등 몇 가지 대책을 마련해서 발표를 했고요. 아마 이 대책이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추진이 안 됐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체감이 아직 안 될 수도 있지만 본격적으로 추진되면 좀, 어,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 이거 이외에 저희는 상가 임대차법 자체를 좀 개정해야 되지 않는가 싶어서 저희가 법 개정 티에프를 별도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계약갱신 청구 기간 문제라든가 지금 말씀하신 강제집행 문제에서도 입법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사항이 있는지 여러 가지 다 좀 놓고, 어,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월, 삼월 달에 본격적으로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 또 의원님께 좀 간, 중간적으로 보고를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법의 문제가 아니고요. 강제집행 관련해서는요. 집행 과정의 그 폭력성을 근절하기 위한 행정 노력이 전혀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걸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윤경 의원님, 예.
예, 의원님 말씀 주셔서 그 문제도 같이 포함해서 저희가 어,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clears throat> 카드 수수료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그 여러 가지 카드 수수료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들어가서 금융감독원이 어, 여타하고 개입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그 금융감독원하고 금융위원회하고 다 협-, 협의를 해서 지금 현재 카드 수수료를 올해 팔월 달이 되면 이제 한번 적정 수수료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라도 지금 말씀 지적하셨던 그 영세 사업자들에 대한 그, 저, 낮-, 낮게 했지만 그 오억 넘어가는, 매출 넘어가는 그 계층에 대한 것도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요. 개선 방안을 만들어 해보도록 노력하고 적정 수수료도 계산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지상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 지금 작금에 일어난 지엠 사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엠 사태 핵심은 그들이 주장하는 한국에서 장사하지 못하겠다, 이조 적자를 봐서 자본 잠식됐다 라고 주장하는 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져봐야 된다라고 작년 국감 때도 말씀드렸는데, 한국차 사 개사 완성차의 평균 원가 비율로 환정, 어, 환산을 하면 이조 적자가 삼조 흑자로 난다라고 분명히 밝힌 바가 있습니다. 산업은행 회장님 잠깐만 좀 나와주십시오. 시간 좀 잡아주십시오.
회장님께서는 언제부터 그 지엠 코리아가 철수할 수 있다라고 우려하고 예상을 하셨습니까? 짧게 답해 주십시오.
뭐 비교적 최근입니다.
최고. 영상 좀 틀어주십시오.
그건 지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바를 저희도 공감하고 있었기 때문에 비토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우려하는 게 뭔데요?
어, 그 대출을 내고 뭐 지금 뭐 저 철수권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것 같아서 어, 그 저희 입장에서는 공장을 담보로 대출을 냈을 때는 공장 부지에 대한 자산 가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철수가 더 용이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저게 작년 구월 십팔일 여기 상임위에서 우리 회장님 처음 취임하자 말씀하신 건데 공장 담보대출에 대해서 사내의 비토권 행사한 게 이천십오 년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저렇게 수-, 시인을 하셨다면 비교적 최근에 와서 그거를 인지했다고 말씀하시는 거는 그거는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습니다. 거짓입니다. 자, 그동안 저희가 말씀드렸던 게 지엠 코리아가 유독 원가 비율이 높아서 또 고금리 대출로 미국 본사가 돈을 빼가서 또 연구개발 비용 등이 정말 한국에 쓰이지 않고 미국으로 다 흘러들어갔고 또 거기다가 과도한 관리 비용이 있어서 어, 우리가 손해를 봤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피피티 좀 그 다음 페이지 좀 열어주세요. 지금 그 이 조에서 이 조 적자 삼 조 흑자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한국 완성차 사계사 평균 원가 비율로 산정했을 건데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한국 지엠과 미국 북미 지엠 또 전 세계 지엠의 자동차 관련 계열사의 원가 매출, 그 매출 대신 원가 비율을 비교하면 이천십삼 년에 어, 전체 세계 지엠 자동차가 제일 높고 한국 지엠, 지엠 북미가 그랬고요. 이천십사 년부터 십육 년까지는 한국 지엠의 원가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럼 한국 완성차가 아니라 미국 지엠 또 전 세계 자동차 지엠을 보더라도 한국 지엠만 원가 비율이 가장 높은 겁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자, 북미에 있는 지엠 또 한국 지엠하고 차이를 보면 그걸로 차치를 하면 보세요. 우리 당기 순이익이 정말, 어, 이 조 적자라고 돼 있는 거 아닙니까? 한국 지엠이 지금. 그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근데 북미 지엠의 매출 원가율로 적용하면 한국 지엠은 이 조 손실이 아니라 일조 천사백억 정도 흑자가 납니다. 그 다음 페이지요. 지엠 자동차 부문 해외 전체를 따져보더라도 우리가 아무리 봐줘도 이 조 적자가 아니라 천이백억 정도 적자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페이지 뭐 있나요?
우리나라 한국 지엠만 전 세계 지엠, 북미 지엠 다 합쳐도 한국 지엠만 원가 비율이 너무 높은 겁니다. 원가 비율이 높아졌을 때 우리는 미국 본사는 이십육 조 흑자를 받는데 우리는 이 조 적자를 봤다고 하는 거거든요. 대한민국의 국제적인 봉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산은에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장기 발전 협약할 때 매년 체크하는 거, 또 치유하는 거 매년 하기로 했는데 지엠이 응하지 않아서 안 했다 그러셨죠? 그렇죠? 회장님?
예.
그 다음에 주주감사권 방해해서 못했다고 하셨죠? 그리고 고발이나 아무런 법적 조치 안 하셨죠? 그죠? 안 하셨잖아요.
예, 고발이나 법적 조치는 안 했습니다.
예, 안 하셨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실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경영감사가 아니라 재무실사를 한다고 정부가 그러는데 만약에 실사를 해서 전 경영감사를 해야 된다고 보는 사람인데 실사를 해서 뭔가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고발하실 거예요? 지엠을 상대로 배임 혐의로 고발하실 겁니까?
그건, 그건 실사 결과를 나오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실사 결과로 문제가 나오면 배임으로 고발하실 겁니까?
실사 결과에 의해서 법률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당연히 법률적 조치를 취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아, 그것을 사전적으로 예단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분만 더 쓰겠습니다, 위원장님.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나중에 뺄게요. 예. 결과가 나오면 고발하겠다고, 결과가 안 나오면 고발 못 하시는 거지만 문제 저런 식에 대해서 한국 지엠이 미국 지엠에 대해서 부조리하고 부정직하게 돈을 빼돌린 증거가 나온다면 한국 지엠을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검토해서 조치를 하겠다고 하겠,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검토가 아니라 고발하실 수 있죠?
그거는 법률적인 문제가 있다면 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사전적으로 예단하기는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조건을 다는 거 아닙니까?
예.
문제가 생기면 고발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법률적 문제가 생기면 합당한 조치를 취할 겁니다.
자, 그 지난 아까 두 개 주주감사권 안 하신 거, 장기발전 협약 매년 체크 치유 안 하신 거, 그거 고발 안 하셨죠?
그, 그동안 지속적으로 저희 산업은행은 지엠에 대해서 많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안 하셨잖아요. 잠깐만요. 자, 이 사태 두 개에 대해서 고발을 안 했고 지금도 고발을 하니 많이 하시는데 고발을 안 하시면 아마 산업은행은 직무유기로 고발을 당하든지 아니면 한국 지엠을 상대로 고발하시든지 두 가지 길을 택해야 될 거다라고 저는 분명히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또 말씀드립니다.
역진적인 구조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 정부가 들여다보고 카드 수수료 부과 체계에 대해서 합리적인 국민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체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좀.
예, 의원님 먼저 아까 상가 내몰림 관련 그 임대차 갈등 관련해서 질문 주신 것에 대해서 간단 간단히 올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지난해 시월 달 국정감사 시에 지금 말씀하신 거를 지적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정부가 그 이전에도 대책을 좀 마련해 왔지만은 의원님 지적 이후에 그 상가 임대차법 시행령 개정 티에프를 관계부처 여섯 개가 모여서 티에프를 구성해서 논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일월 달에 에, 법 시행령을 개정하겠다는 <clears throat> 목표하에 환산 보증금을 좀 인상한다든가 또 보증금 임대료 인상률 상한을 인하한다든가 하는 등 몇 가지 대책을 마련해서 발표를 했고요. 아마 이 대책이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추진이 안 됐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체감이 아직 안 될 수도 있지만 본격적으로 추진되면 좀, 어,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 이거 이외에 저희는 상가 임대차법 자체를 좀 개정해야 되지 않는가 싶어서 저희가 법 개정 티에프를 별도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계약갱신 청구 기간 문제라든가 지금 말씀하신 강제집행 문제에서도 입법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사항이 있는지 여러 가지 다 좀 놓고, 어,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월, 삼월 달에 본격
부동산의 문제. 그리고 또 이게 그 최근에 벌어지는 현실을 들여다보면은 약간 어 이렇게 이 뭐라 그러죠? 그 틈새 그 투자라고 하나요? 뭐 그래서 빚 잔뜩 끼고 투자해서 임대료 높이고 그리고 다시 건물 가격을 높인 다음에 되파는 이런 형식의 그 투기까지도 사실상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종합적인 정책 대안이 마련되지 않으면은 굉장히 상인들의 현실을 개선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보니까 임대료 인상 문제는 좀 정부가 뒤늦게 그것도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자영업자분들의 어, 이런 여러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난 뒤에 이제 조금 대책이 마련이 됐고요. 어, 나머지는 사실 여전히 강제집행 문제도 저희가 지난 법원 행정처장 불러서 도대체 이렇게 폭력적인 강제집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어, 이런 집행 현장에 대한 관리감독, 집행관 스스로가 불법 집행을 하고 있는 현실을 왜 아무도 관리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저희가 요, 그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뭐 대책을 내놓긴 했으나 여전히 대책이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실제 많은 그 자영업자들의 그 이 삶의 어, 이 생계 문제와 그리고 생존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좀 대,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영세 사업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카드 수수료를 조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카드사들의 수익이 늘어나는가? 이걸 그 현장에서 들여다보니까요. 어, 뭐 처음에는 그 삼억 구간, 그 다음에 최근에 오억 구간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나면 풍선 효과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억 초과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에게 카드 수수료율을 높여서, 그래서 영세 사업자에게 낮 그 사실은 이렇게 손실분을 다른 계층에게 또 전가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정부가 내놓고 있는 카드 수수료와 관련된 정책이 그냥 보호 구간을 만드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억 초과하는 매출이라고 해봐야 월 단위로 하면은 사천만 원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직원 한두 명 아르바이트 쓰고 나면은요, 부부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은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 그 이, 이 가맹본부와 관련해서 프랜차이즈 업계, 그 사 대 프랜차이즈 업계 평균 매출이 오억이 넘습니다. 오억이 넘어서 사실 보호 구간 대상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이들의 삶이 보호 대상은 아니지만 가맹본부에 주는 돈, 카드 수수료, 임대료 떼고 나면은 부부가 이십사 시간 풀로 뛰어도 집에 백오십만 원을 가져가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책을 수립해서는 안 된다. 카드 수수료가 대, 그런데 역으로 또 들여다보면은 대기업들, 대형 유통점들은 일 퍼센트, 일 퍼센트대거든요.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가? 에이티엠 수수료에서도 부자들은 공짜고 가난한 사람들은 수수료를 부담하고 이런 역무조정실장님께서 이게 그때 국감 때 열심히 해보시겠다는데 이후에 진행된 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제가 그 다음에 금감원장님께 카드 수수료 관련해서 이게, 이게 다 자영업자들, 중소상공인들의 어려움에 대한 대책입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을 어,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으나 이런 대책이 같이 마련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임대료고 또 하나가 수수료 문제입니다. 카드 수수료 문제. 지금 먼저 질의를 드리기 전에 금감원이 최근에 인사이동으로 인해서 그 자료를 요청하면 간단한 자료도 한 달 넘게 자료가 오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내부에서 좀 점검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 좀 드리고요. 이 카드 수수료는 지난번에 제가 국감 때 에이티엠 수수료와 그 관련된 문제 제기했던 거랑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카드 수수료 영세사업자 보호하시겠다고 어, 조금 대책을 마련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카드 수수료율이 낮아졌기 때문에 카드사들은 수익이 가, 가맹점 수수료와 관련해서는 뭐 조금 줄어드는 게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카드 가맹점 수수료 수입 현황을 들여다보면은 이천십이 년 이후에 계속 증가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늘어서 그럼 카드사들 이렇게 수익이 늘어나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자영업자들은 어려운데 카드 수수료를, 가맹점 수수료를 받고 있는 카드사들의 수익은 증가한 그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중소상공인분들 굉장히 어려워하는 현장의 목소리 듣고 계시죠?
네.
그 지난번 국감 때 제가 여러 가지 그 좀 국무조정실에서 그 종합적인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요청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상인들이 최근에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해서 어려움을 호소하지만 직접 만나보면은 어, 최저임금 인상에는 동의한다, 찬성한다. 다만 정부가 그 가뜩이나 어려운 자영업자들의 현실이 개선된 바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자영업자들의 고통이 가중될 것에 대한 여러 대책 방안을 함께 제시하지 않은 것이 섭섭하고 아쉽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잘 듣고 계신 거죠? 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현실입니다. 임대료 인상과 그다음에 임대료 인상의 그 폭력적인 과정에서의 강제집행의 문제, 그리고 또 그 이 상인들의 그 당연한 권리인 상권 현성, 그 형성에 따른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것조차 뭐 예를 들면은 중개인과 그다음에 임대인이 개입해서 좀 가로채기 하는 현실들이 사실상 존재한다. 이런 문제 제기를 지난 국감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국무조정실에서 좀 전반적으로 강제집행의 문제, 임대료 인상의 문제, 그리고 기획